안녕하세요. 지식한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에 대한 모든 것을 헷갈리기 쉬운 부분까지 포함해서 한 번에 정리해 드릴게요. 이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 뭐 이름은 많이 들어봤는데 매년 신청 시기가 되면 이게 또 정기 신청, 반기 신청, 뭘 해야 하나, 어, 나한테는 어떤 게 더 좋은 건가 좀 헷갈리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그 핵심만 딱딱 짚어서 알려드리려고요. 올해는 또 뭘 꼭 챙겨야 하는지. 자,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어, 가장 먼저 아셔야 할 게 신청 방식이 크게 보면 두 가지라는 거예요. 정기 신청이랑 반기 신청. 이 둘의 가장 큰 차이는 어느 시점의 소득을 기준으로 보느냐, 이거죠.
아하, 그러니까 작년 거 이천이십사 년 소득 전체를 기준으로 하는 게 정기 신청이겠네요.
네, 맞습니다. 보통 매년 오월에 신청하시잖아요. 그거예요. 그러면 이제 심사를 거쳐서 대개 구월 중순에서 말 사이에 지급이 되죠.
그게 제일 일반적인 방법이군요.
그쵸. 반면에 반기 신청은 말 그대로 올해 소득을 반으로 나눠서 신청하는 방식이에요. 올해 상반기, 그러니까 일월부터 유월까지 번 소득은요. 구월 일일부터 십오일 사이에 신청을 받아요. 그렇게 신청하면 십이월에 받으시고요. 또 하반기 소득, 칠월부터 십이월 소득은 내년 삼월에 신청해서 유월에 받게 되는 거죠.
아, 좀 더 빨리 받을 수 있겠네요, 그러면.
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하나 있어요. 이 반기 신청은요, 근로소득자만 가능해요. 그러니까 음, 회사 다니시면서 월급 받으시는 분들, 개인 사업하시거나 뭐 종교인 소득 있으신 분들은 오월 정기 신청만 가능하니까 어, 이 점은 꼭 유의하셔야 합니다.
그렇군요. 월급 받으시는 분들만 반기 신청이 된다는 거 중요한데요. 자, 그러면 많은 분들이 여기서 좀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정산이요. 이게 반기 신청이랑 관련이 깊다고요?
아, 네, 맞습니다. 이 정산 개념 때문에 반기 신청이 조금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정기 신청은 작년 소득 기준으로 딱 한 번 신청하고 받으면 그걸로 끝이잖아요. 근데 반기 신청은 좀 달라요. 상반기 소득으로 먼저 장려금 일부를 받으시고 나중에 이제 국세청에서 일 년치 전체 소득을 다 확정하잖아요. 그때 최종적으로 받아야 할 장려금 총액을 다시 계산하는 과정을 거쳐요. 이걸 바로 정산이라고 부릅니다.
아, 정산. 그러니까 반기 신청으로 미리 좀 땡겨 받았는데 나중에 일 년치 다 따져보니까 원래 받을 돈보다 더 받았으면 어, 일부는 다시 내야 할 수도 있고 반대로 덜 받았으면 추가로 더 받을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시죠?
정확합니다. 네. 미리 받는 대신에 나중에 이런 정산 과정이 있다는 걸 꼭 염두에 두셔야 해요.
그렇군요.
근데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게 반기 신청을 하셨으면 다음에 오월에 또 정기 신청하실 필요는 없어요. 국세청에서 알아서 정산을 해주니까요.
아, 그건 편리하네요. 자동으로요?
네, 자동으로 정산됩니다.
그럼 어떤 분들한테 정기 신청이 유리하고 또 어떤 분들은 반기 신청이 나을지 이게 좀 궁금한데요.
중요하죠. 핵심은 소득 변화예요. 소득의 변화.
소득 변화요?
네. 만약에 작년보다 올해 소득이 좀 늘어날 것 같다 하시면 오월 정기 신청이 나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상대적으로 적었던 작년 소득 기준으로 한 번에 받는 게 나중에 뭐 정산 때문에 신경 쓸 일이 없으니까요.
아, 그렇겠네요. 작년 소득이 적었을 테니.
네. 반대로 작년엔 좀 괜찮았는데 올해 사정이 좀 어려워졌다, 소득이 줄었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분들은 반기 신청이 도움이 될 수 있죠. 줄어든 올해의 소득 기준으로 장려금을 미리 받아서 당장 생활에 좀 보탬이 될 수 있으니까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당장 급할 때 도움이 되겠어요. 자, 그럼 이제 정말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지금. 바로 지금 우리가 꼭 알아야 할 내용들 좀 짚어주시죠.
네. 첫째는 지난 오월에 정기 신청하신 분들 이제 지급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뭐 지급일이 딱 며칠이다 이렇게 정해진 건 아니지만 보통 팔월 말부터 시작해서 구월 중순, 늦어도 구월 말 사이에는 순차적으로 지급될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곧 좋은 소식이 있을 겁니다.
네, 기다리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곧 들어온다니 다행이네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둘째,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별표 다섯 개 치셔야 해요. 올해 상반기 소득에 대한 반기 신청 기간. 이게 바로 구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입니다. 정기 신청 혹시 놓치셨거나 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 소득이 작년보다 줄어든 근로소득자분들 이번 반기 신청 기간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네, 달력에 꼭 표시해둬야겠어요. 구월 일일부터 십오일.
네. 그리고 신청 자격 요건도 간단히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소득하고 재산 기준 둘 다 맞아야 하는데요. 소득은 가구 유형별로 좀 달라요. 혼자 사시는 단독 가구는 연소득 이천이백만 원 미만, 그리고 배우자나 부양가족은 있는데 혼자 버시는 헛벌이 가구는 연 삼천이백만 원 미만, 그리고 부부가 같이 버시는 맞벌이 가구는 연 사천사백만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재산 기준도 있죠. 작년 유월 일일 기준으로 가구원 전체 재산 합계액이 이억 사천만 원 미만이어야 하고요. 이 재산 기준은 정기 신청이나 반기 신청이나 똑같습니다. 아, 그리고 자녀 장려금은 만 십팔 세 미만 부양자녀가 있으시면 해당되고요.
그렇군요. 소득이랑 재산 기준. 네.
혹시 오월 정기 신청을 놓쳤어도 방법이 있긴 하죠.
네, 있긴 합니다. 십일월 삼십일까지 기한 후 신청이라고 해서 가능은 해요. 그런데 좀 아쉬운 점은 원래 받을 금액에서 오 퍼센트가 깎여서 지급돼요.
아, 오 퍼센트 감액이 있군요.
네. 하지만 반기 신청은 달라요. 구월 일일부터 십오일 딱 그 기간에만 신청 가능하고 이걸 놓치면 그냥 신청 자체가 안 됩니다. 기한 후 신청 같은 게 없어요. 감액도 물론 없고요.
아, 반기 신청은 기간이 정말 중요하네요. 놓치면 끝이군요.
그렇죠. 꼭 지키셔야 합니다. 그리고 정말 편리해진 소식 하나 더.
오, 뭔가요?
예전에는 만 육십 세 이상 어르신이나 중증 장애인분들만 가능했던 자동 신청 제도 있잖아요. 이게 이제 연령 제한 없이 누구나 이용할 수 있게 됐어요. 한 번만 자동 신청에 동의합니다 해두시면 다음 이 년 동안은 소득이나 재산 요건만 맞으면 알아서 자동으로 신청이 딱 들어가요.
이야, 이거 정말 편해졌네요. 특히 어르신들께는 정말 좋은 소식인데요. 매년 챙기기 번거로울 수 있는데
맞습니다. 아주 편리해졌죠.
최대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도 궁금해요.
최대 지급액은 근로장려금은 가구 유형에 따라 다른데 최대 삼백삼십만 원까지고요. 자녀장려금은 자녀 한 명당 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신청 방법은 좀 쉬워졌나요? 예전은 좀 복잡했던 것 같기도 한데.
아, 많이 간편해졌습니다. 요즘 다 스마트폰 쓰시니까 국세청 홈택스 앱, 그 손택스라고 하죠. 그걸로 하셔도 되고 컴퓨터로 홈택스 웹사이트 들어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에이알에스 전화 일오사사 구구사사 번으로 전화해서 안내 따라 하셔도 돼요. 그리고 우편으로 안내문 받으신 분들은 거기에 큐알코드 있을 거예요. 그거 스마트폰으로 찍으면 바로 신청 화면으로 연결되고요. 정 어려우시면 전화 상담원 통해서 신청하는 방법도 있으니 제일 편하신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와, 방법이 정말 다양하네요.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많이 개선됐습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정보들 많이 알려주셨네요. 정기, 반기 신청 차이점부터 정산 개념, 나에게 맞는 방식, 그리고 제일 중요한 구월 반기 신청 기간까지.
네, 꼭 필요한 내용들 위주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참고해서 특히 구월 십오일까지 진행되는 반기 신청을 놓치지 마시고 꼭 혜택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